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박 오늘 경마의 정필봉입니다. 칠월 삼일 금요일 칠월 첫째 주 금요경마 방송인데요. 자, 벌써 칠월달이 됐네요. 이천십오 년도가 절반이 딱 지났습니다. 아, 이제 칠월달 경마가 이제 그 여름이기 때문에 노을 경마가 시행이 되죠. 자, 이제 야간 경마는 없어요. 야간 경마가 없는 대신 노을 경마가 시행이 되는데 칠월 삼 주차 경마부터 서울, 부산, 제주 전부 다 노을 경마가 시행이 됩니다. 어, 이제 칠월달이 시작이 되면서 부산 경마장에 약간 기수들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 지금 신예 기수 세 명의 꼬마 기수가 데뷔를 하죠. 자, 이번 주에 세 명의 꼬마, 꼬마 기수가 데뷔를 하고요. 또 <clears throat> 어, 김태준 기수가 이제 제주도로 다시 내려갔어요. 자, 이 제주도에서 많은 기수들이 부산으로 올라왔었지만 성공을 하지 못하고 다들 부산, 제주도로 다시 내려갔습니다. 음, 그나마 <clears throat> 제주도에서 와서 육조의 둥지를 들고 있는 구영준 조교사, 어, 이 구영준 조교사만 성공을 한 것 같아요. 나머지 기수들은 다 실패를 했죠. 어, 김태준 기수 지난주에 그래서 쏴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음, 제주도로 갔어요. 그 대신에 또 이제 꼬마 기수들 세 명이 얼마만큼 또 활약을 해줄지 궁금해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도 <clears throat> 이 부산 경마장이 혼전도가 높죠. 상당히 혼전도가 높아요. 편성대로라면은 충분히 인기권 세력들이 자력 입상이 가능한 편성이 많은데, 자, 이 편성대로 들어주질 않습니다. 부산 경마의 특징이죠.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자, 지금 이변이 발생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아마도 이번 주도 뭐 첫째 주 월초 경마지만 또 한 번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편성이 그렇게 짜여져 있어요. 자, 어쩔 수 없죠. 배당에 나오는 경주 배당으로 때릴 수밖에 없네요. 자, 오늘도 필봉이가 어, 배당을 잡기 위해서 승부 경주를 한번 골라봤는데 삼 경주, 육 경주, 칠 경주, 구 경주 네 개 경주를 승부처로 골라봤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필봉이가 회심에 한 방을 때렸습니다. 승부 경주였죠. 씨에프스타 플라멘코 그리고 삼 착에 신세계 신화가 들어왔는데 다 먹었어요.
자, 복승식 사십이 점 일 배, 쌍승식 백이십팔 점 오 배, 삼복승식 팔십오 점 일 배 다 먹었죠? 어, 씨에프스타의 플라멘코는 한방 원틀막권으로 때리면서 자, 선전을 해, 했던 그러한 한 주였습니다. 자, 이번 주 부산 경마에서도 또 한번 필봉이가 승부처에서 자, 지난주에 때려드렸던 씨에프스타, 플라멘코와 같은 이러한 마필들 끄집어내서 팬 여러분들에게 멋지게 또 한방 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일 경주 시작합니다. 국산 육구 천 미터 별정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검증이 필요한 마필들입니다. 뭐 사실 누가 들어도 할 말이 없는 아주 혼조도가 높은 경주예요. 축을 찾기가 만만치가 않죠. 어, 오 번 파워탱크가 주행검사 재검을 받았는데, 어, 상당히 마필 컨디션이나 모든 면에서 좋은 이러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팔려줄 거는 기정사실 같고요. 지상돌풍도, 어, 실전 적응 후에 걸음이 몰라보게 늘고 있는 부분이라면 당연히 팔리겠고요. 자, 칠 번 퍼스트킹도 직전 데뷔전 당시 로즈나우, 야, 위닝레이 이런 마필들과의 대결이었는데 <clears throat> 자, 그때 당시에 퍼스트킹이 말을 조금 잘못 탔어요. 그래서 졌는데 이번에는 김용근 기수로 바뀌면서 자, 서륙에 나서고 있다. 그리고 육 번 우승천지까지도 우승권에 도전해볼 만한 이러한 경주 흐름입니다. 상당히 혼조도가 높죠. 일 번 모닝퀸 케이트 이 점에 또 김동영 기수입니다. 그렇다면 모닝퀸이 여기서 또 선행마가 없는데 기습선행을 받아본다면 자, 이 일 번 모닝킹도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 아닌가 싶죠. 자, 일 번 일 경주부터 아주 재밌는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꼬마 기수가 한 명 있는데 이용호 기수라고 이 번 슈퍼파워에 기승을 합니다. 자, 이 이용호 기수가 아주 재밌어요. 어, 이 이용호 기수 말을 좀 상당히 잘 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마 이 이용호 기수 우리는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데 찬호보다 더, 아, 찬훈이보다 말을 잘, 잘 탄다고 그래요. 찬훈이 동생이라는데, 어, 이번 슈퍼파워 자, 한번 잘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찬호, 찬훈이가 아니죠. 찬호, 찬호죠. 찬호 동생, 이찬호 동생, 이용호래요. 근데 말을 형보다 동생이 더 잘 탄다고 하니까 자, 이번 슈퍼파워 꼭, 어, 기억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 경주는, 어, 국산 오 군 천 미터 핸디캡 경주가 되겠고요. 자, 이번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중에서 또 인기마 선전 경주죠. 자, 마필의 능력대로라면 육 번 피코이지스, 또 상승세가 뚜렷한 구 번 시크릿 로즈, 여기에 삼 번 메들린 뉴스나 어, 직전 경주 승부가 없었던 마필이기도 하죠. 사 번 레코드 세터, 일 번 서라벌 공주, 이러한 마필들도 <clears throat> 입상권 도전이 가능한 전력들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되는데, 단거리 천 미터이기 때문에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들이 유리한데요. 또 선행을 할 수 있는 아주 발빠른 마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차 잘못하면 이번 경주 또 한 번 대박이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렇다면 전개상 가장 유리한 마필은 구 번 시크릿 로즈가 아닌가 싶어, 싶어지죠. 어, 선행을 가도 되지만 이번 경주는 초반 발빠른 마필들이 많고 또 시크릿 로즈는 구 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선행을 쉽게 못 갑니다. 결국 선의권에서 차분히 따라 붙으면서 <clears throat> 마지막에 한 발을 쓸 수 있는데, 자, 직전 경주 보여준 막판 뒷심이라면 시크릿 로즈가 우승할 가능성도 있다. 자, 육 번 비코이지스 두 마리 마필 관심을 좀 가져보는 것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이 경주는 육 번, 구 번, 구 번, 육 번, 육 번, 구 번, 구 번, 육 번 이 두 싸움으로 한번 압축을 해보고 싶고요. 여기서 배당을 좀 내줄 수 있는 세력이라면 사 번 레코드 세터가 되겠죠. 직전 경주 김용근 기수가 외곽을 돌면서 교묘하게 털어먹었던 레코드 세터, 물론 레코드 세터의 걸음은 다 나왔습니다. 자, 세게 인정할 수 있는 마필은 아닌데, 어, 오경환 기수가 요런 마필들 될까 말까 하는 마필들 가지고 많이 배당을 터뜨리고 있잖아요. 뭐 지난주에도 씨에프스타 덜 팔렸는데 아주 가볍게 머리 치는 거 보십시오. 자, 레코드 세터 배당 마필로 관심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삼 경주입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승부경주예요. 이번 경주도 <clears throat> 능력마 접전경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인기만은 있지만 백 퍼센트 믿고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이 가는 인기만은 없는 그러한 경주입니다. 이미 직전 경주 때 걸음의 변화를 보이면서 조교가 너무나 좋았던 그러한 마필이 있었는데, 어, 승부기가 좀 약했죠. 승부를 안 했는데요. 이번에는 이건 무조건 승부 타이밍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워낙 마필 상태가 좋아요. 자, 이렇게 상태가 좋은데 <clears throat> 승부를 피해간다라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코미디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직전 경주도 필봉이는 노렸던 말입니다. 직전 경주 필봉이가 배팅 자금 좀 만들자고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말씀드리면서 승부를 봤는데, 어, 승부기가 좀 약하더라고요. 덜 갔어요. 마지막에 붙잡고 늘어지면서 덜 갔는데 이번에 또 한 번 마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한 번 더 때려볼 만한 찬스다. 그렇다면 무조건 노리고 갑니다. 이건 무조건 승부예요. 그래서 이번 삼 경주에 제대로 된, 제대로 된 중배당 승부로 팬 여러분들과 함께 자, 이번 삼 경주를 기분 좋게 또 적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뭐 지난주에 때려드렸던 씨에프스타나 플라멩코 같이 큰 배당은 나오질 않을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그래도 좋게 열 배에서 이십 배는 나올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지금 판단되기 때문에 부산 삼 경주에서 자, 우리는 중배당으로 제대로 된 마번으로 한방마권 승부에 들어갑니다. 자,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부산 사 경주가 국산 육군 천이백 미터 결정경주 암말들 간의 대결인데요. 어, 팔 번 아름다운 여왕이 아마 머리 팔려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팔 번 아름다운 여왕은 머리 맞습니다. 직전 경주도 상태가 좋았는데 이번에도 계속 좋아요. 워낙 말 상-, 컨디션이 좋다 보니까 뭐 조교 세게 안 했지만 이 주 만에 또 나왔죠. 자, 지난주에도 뭐 출전 주기를 빨리 가져가면서 입상에 성공을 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이 주 만에 재도전을 합니다. 아름다운 여왕 김용근 기수로 기수가 교체가 됐는데요. 그렇다면 아름다운 여왕은 이번 경주 축입니다. 자, 놓고 때리는 게 맞고요. 일 번 레이디 알파 이용호 기수 삼 킬로그램의 감량을 받았죠. 여기에 허리케인 포스 사 번 박재희 꼬마 기수예요. 자, 진겸이라는 또 꼬마 기수가 있는데 구 번 국색에 탑니다. 구 번 국색은 <clears throat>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사 번 허리케인 포스는 가능성이 있죠. 어, 실전을 적응하면서 꾸준히 지금 걸음이 늘고 있고, 또한 이번 경주 대비해서 자, 이 박재희 기수가 직접 조교를 시켜봤는데, 자, 마필의 컨디션이나 또 강구보 강하게 놔주는데 탄력 자체는 상당히 좋았던 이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사 번 허리케인 포스는 관심을 좀 가져야 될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팔 번 아름다운 여왕에 붙여서 꼬마 기수 일 번 레이디 알파, 그리고 사 번 허리케인 포스, 요 두 마리의 마필, 자, 우리 관심을 좀 가져보고요. 그래도 능력이 있죠. 육 번 페이 어텐션, 울줄리 조교사 신마 승부가 너무 세요. 자, 페이 어텐션 요번 경주 아마 조성권 기수기 때문에 편성이 워낙 허접해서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 육 번 페이 어텐션까지 배팅폰으로 가지고 가는 경주 부산 사 경주가 되겠고요. 오 경주는 국산 오군 천삼백 미터 핸디캡 경주입니다. 어, 이번 경주에서도 자, 팔 번 리타 컨트리와 또 육 번 금포 디바, 구 번 승군전이죠. 영광의 장군, 십일 번 미스틱파크, 얘도 승군전이에요. 하지만 <clears throat> 구 번 영광의 장군이나 십일 번 미스틱파크는 워낙 상승세에 있는 마필이고, 또 자, 앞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거리 너무나 많이 남아있는 신예 마필들입니다.
이 신마들이 힘이 차고 걸음이 늘기 시작을 하면 무섭게 뛰는데, 오늘 비록 승군전에 나서고 있지만 구 번, 십일 번 무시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하지만 이번 경주에서는 일 번 터치스타를 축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경주입니다. 일 번 터치스타가 직전 경주 포마잇 이시, 자, 핫커맨드, 뭐 금포디바 이러한 마필들이 그 터치, <coughs> 터치스타를 이겼는데 오경환 기수가 졌어요. 자, 외곽 돌고 외곽 돈 만큼 진 겁니다. 오늘은 일 번 게이트에서 터치스타가 서력할 수 있죠. 하지만 직전 경주 오경환 기수가 아마 승부기가 좀 있었다면, 터치스타가 승부가 세게 걸린 상황이었다면 아마 그렇게 말 안 탔을 것 같아요. 오경환 기수의 스타일은 이게, 이게 아니었죠. 자, 시종일관 외곽을 고집하면서 자, 교묘하게 털어먹었던 터치스타. 오늘은 김영근 기수가 일 번 게이트에서 쏜다. 그러면 일 번 터치스타가 이, 이 정도 편성에서는 그냥 와야 돼요. 일 번 터치스타를 놓고 팔 번 리타 컨트리나 육 번 금포디바 이러한 마필들 관심을 가져보면 되겠죠. 자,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구 번, 십일 번 두 마리 마필 중에 누가 더 인기를 끌어줄 수 있느냐가 이번 경주의 관건인데, 자, 천삼백 뛰어본 것도 능력은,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라면 십일 번보다는 그래도 구 번 영광의 장군이 낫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일 번 터치스타와 팔 번, 육 번, 구 번 쪽으로 자, 후차권을 한번 몰아보겠습니다. 어, 육 경주가 혼합 삼 군 경주죠. 천이백 미터 경주. 오늘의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 자, 이번 육 경주에 출전한 열네 마리의 마필들. 이번 경주도 <clears throat> 만만치만은 않아요. 자, 사 번 레인보우선 삼십오 주 출주 공백이 무지무지하게 깁니다. 레인보우선. 근데 마필 상태는 엄청나게 좋아요. 자, 팔 번 슈프림 매직 승군전이에요. 천이백 미터에 도전하고 있죠. 첫 도전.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첫 도전입니다. 근데 팔 번 슈프림 매직도 말 상태는 엄청나게 좋아요. 자, 여기에 능력마가 있습니다. 십일 번 볼드 킹즈. 그리고 또 있죠. 자, 레디웬유아. 여기에 일 번 새로운 법칙. 그 외에도 어, 입상권에 도전해 볼 수 있는 원몬트라든지 아니면 스텔라 챔프 뭐 이런 마필들도 다 마필 상태 좋아요. 상당히 훈련도가 높은 그런 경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육 경주가 되겠는데요.
어, 이번 육경주는 물론 조교도 중요하지만 연대가 걸려있는 게 참 찝찝해요. 여기서 쏘면 얘는 없는 거다. 얘네 집에서 가면 얘는 없는 거다. 뭐 이런 거 있죠. 또 여러 가지 그 조건상, 여러 가지 조건상 이번 경주에 볼드킹즈가 정말 인기를 끕니다. 이거는 볼드킹즈가 정말 인기를 끌어요. 물론 필봉이도 볼드킹즈는 축으로 인정해주고 싶은 그러한 마필 맞아요. 뭐 직전 경주도 승군전 천이백 미터에서 레디웬유아를 오 마신, 뭐 골드키는 팔 마신, 결국은 따지고 보면 대차인데, 음, 볼드, 볼드킹즈. 자, 이번 경주 김용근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잖아요. 또 왔습니다. 그렇다면 조성곤 기수가 승부 피해갈 이유도, 어, 피해갈 수도 있겠죠. 레인보우 선. 자, 이성재 기수가 또 이십일 조 민장기 조교사의 부름을 받고, 어, 기승을 했는데 조성곤 기수를 안 태우고 왜 이성재 기수를 태웠을까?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원래 이 민장기 조교사가 승부가 걸리면 조성곤 기수를 휴양마에 많이 태워서 때리는데 아마 이번에는 사 번 레인보우 선 배당으로 쏠려고 마음을 먹었나 보죠. 하지만 말 상태는 엄청나게 좋더라. 레인보우 선. 여기에 입상권에 도전할 수 있는 새로운 법칙이나 레디웬유아 이런 마필들도 자력 입상이 가능한 이러한 전력이라면 우리는 관심을 가져볼 수밖에 없는데, 그럼 한 마리 잘라야죠. 여기서 필봉이가 자르고 싶은 마필은 딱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팔 번 슈프림 매직. 요노마를 자르기 때문에 승부가 가능한 그러한 경주예요. 팔 번 슈프림 매직. 요놈을 자릅니다. 자, 팔 번 슈프림 매직을 잘라드리는 이유 있죠? 볼드킹즈가 삼십 조 말이에요. 레인보우선이 이십일 조 말입니다. 이거는 다 조성곤 기수가 손을 대야만이, 조성곤 기수가 빠져줘야만이 들어올 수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슈프림 매직을 자를 수밖에 없어요. 자, 슈프림 매직을 꺾고 이번 경주는 승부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자, 결국 어, 슈프림 매직을 자르면서 인기마 슈프림 매직을 자르면서 되는 마필들 일 번, 사 번, 육 번, 여기에 구 번, 십일 번, 십이 번까지 관심권으로 가져가는데 이 중에서 다 가져갈 순 없죠. 자, 버릴 수 있는 마필들은 깔끔하게 버리면서 우리는 새벽 조교를 통해서 보여준 마필의 걸음만 놓고 때리면 항구를 할 수 있는 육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육경주 두 번째 승부에 이어서 곧바로 이어지는 세 번째 승부처죠. 칠경주. 어, 이번 칠경주를 필봉이가 메인 승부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요번 경주에 십일 두의 마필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축이 있죠. 구 번 지봉만세. 하지만 구 번 지봉만세도 사실 따지고 보면 좀 사실 불안불안해요. 어, 능력껏 뛰어준다라면은 지복만세가 한 수 위에 걸음을 보여줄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자, 지복만세를 꺾기 위해서 자르 아니 지복만세를 이길 수 있는 조교가 잘 돼 있는 마필들이 존재하고 있는 경주라면 지복만세가 좀 불안하죠. 어, 승군전이기 때문에 지복만세가 또 한번 빠질 가능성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메인 승부 제대로 된 항구를 해야 된다. 지복만세를 축으로 놓고 때리면 절대 위험하다. 이번 경주는 지복만세는 후차권 뒤로 돌리고 들어가는 승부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결국 노리고 있는 마필은 따로 있다는 얘기죠. 자, 이번 경주 데뷔한 조교 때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스피드를 보였던 그러한 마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무조건 승부를 봐야 되는 이런 상황이에요. 자, 칠 경주 지복만세를 뒤로 돌리고 지복만세를 뒤로 돌리고 조교가 가장 잘 되어 있는 조교 우수 마필을 축으로 해서 이번 경주는 한방 때리고 받쳐주는 그러한 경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칠 경주 메인 승부 필봉이와 함께 하신다면 좋은 결과, 맛있는 배당 먹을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칠 경주는 필봉이와 함께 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성원 부탁드립니다. 어, 이제 팔 경주로 넘어가는데요. 단촐한 경주죠. 국산 삼 군 천팔백 미터, 뭐 장거리 경주지만 여덟 마리 단촐한 경주입니다. 어, 능력대로라면 또 능력상 우열이 좀 드러나 있는 그러한 경주인데 일 번 퓨어리 스파크, 그리고 사 번 천하오름, 여기에 칠 번 중앙공주, 요런 마필들이 다 기타 나머지 마필들보다 조금 더 안정적인 걸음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판단되고요. 자, 삼 번 금포리안이나 팔 번 신세계 파티, 어, 이런 마필들도 뭐 입상권에 도전이 가능해요. 뭐 그뿐만이 아니죠. 또 머지스틱 파워도 괜찮고요. 어, 여기 뭐 코리아 킹이나 다 괜찮아요. 하지만 여덟 마리가 다 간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누가 더 열심히 준비를 해왔느냐가 주, 중요한데, 어, 사실 불안불안한 거는 천지거탑이 제일 불안해요. 승군전, 자, 직전 천이백에서의 우승이지만 승군전 천지거탑, 강병원 조교사의 김동영이, 야, 요게 또 함정 같으죠? 그렇다. 근데 조교는 제일 잘했어요. 솔직히 여기서 조교는 제일 잘 돼 있는 게 천지거탑입니다. 천팔백 미터를 뛰기 위한 맞춤 조교를 시행을 해왔기 때문에 천지거탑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자, 안 팔린다라면 우린 천지거탑 그냥 제대로 한방 때려 먹으면 되죠.
어, 이번 경주에서 자, 중앙공주가 아마 머리 팔려주겠죠? 하지만 중앙공주보다도 더 재미있게 붙어볼 수 있는 마필이 있는데 바로 일 번이에요. 퓨어리스파크. 요거는 아마 중배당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십 주 만에 출전하고 있죠. 하지만 퓨어리스파크의 컨디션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 마필이 어, 최근 경주 자, 이천십오 년도 들어와서 딱 세 번의 경주를 뛰었는데 자, 이 컨디션이 난조, 컨디션 난조를 보이면서 어, 지금 부족한, 어, 왠지 뭐지, 뭐, 왠지 모르게 부족한 듯한 뒷걸음이 안 나오는 듯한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어, 상당히 오랜 시간, 십 주라는 긴 시간 그 공백을 두고 정말 마방에서는 아주 준비를 잘 해놨어요. 철저하게 준비를 하면서 퓨어리스파크를 다시 갈고 닦았는데 어, 심도 꽉 차 있고요. 마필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일 번 퓨어리스파크 놓고 때리면 여기서 우리 항구를 할 수 있어요. 자, 퓨어리스파크 놓고 마필 여덟 마리 나왔지만은 여기서 충, 충분히 이십, 삼십 배짜리 배당 나올 수 있습니다. 잘 나오잖아요. 일곱 마리, 여덟 마리 뛰어도. 뭐 필봉이는 뭐 말 여섯 마리 뛰는 데서도 사십 배짜리 잡아드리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퓨어리스파크 놓고 때리면 돼요. 그러면 항구랍니다. 뭐 금포리안, 천하오른, 천지거타, 중앙공주 이런 마필도 노리면 되는데 조교는 누가 제일 좋다 그랬죠? 오 번이에요. 일 번, 오 번. 한번 노려, 노림수, 노림수 줄만한 가치 충분히 있습니다. 여기에 뭐 칠 번 중앙공주라든지 아니면 사 번 천하오름, 뭐 삼 번 금포리안 이런 마필들을 후차권에서 잘 한번 찾아서 노려본다라면 충분히 항구라 하고도 남는 팔경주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구경주입니다. 마지막 승부처. 어, 일 군 <clears throat> 천팔백 미터 경주인데 필보이가 정말 오래간만에 A급 승부 한번 때려볼까 합니다. 이번 경주 A급으로 때려볼 만한 가치가 있죠. 너무너무나 기다려왔던 그러한 경주예요. 왜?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십일 조 민장기 조교사가 승부를 할 때 승부가 걸리면 누굴 태운다? 제가 그랬죠? 조성권. 오 번 우승 레이더. 조성권이 탔네요. 그럼 이거 오 번 우승 레이더는 이번에 승부예요. 자, 일 군에 올라와서 직전 경주 금포스카이, 신데렐라맨, 뭐 경부대로 상대가 장난이 아니에요. 무지무지하게 셌습니다. 자, 근데 우승 레이더가 직전 경주 이 강편성 속에서 승부를 해야 할 이유가 전혀 없었죠. 오늘 이번 주에 대상경주 있잖아요. 부산에서 광, 부산광역시장배 일요일 대상경주가 있는데 우승 레이더가 대상경주를 포기했습니다. 왜냐? 금포스카이, 신데렐라맨, 경부대로 다 나왔어요. 거기에 우승 레이더가 나가봐야 별 볼 일 없거든요. 그래서 포기하고 일반 경주에 나왔는데 그렇다면 우승 레이더 무조건 승부예요. 놓고 들어갑니다.
우승 레이더 때문에 이건 A급 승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우승 레이더에 붙여먹기인데 붙여먹을 수 있는 마필들 뭐 다이나믹 대시도 있죠. 언프라이들 보이지 있죠. 천재보고도 있죠. 부경시대 있죠. 미네스트 포인트타운도 있죠. 많은 마필들이 있습니다. 중앙해주도 있고요. 말 아홉 마리 중에서 이번 경주 제대로 된 마번으로 한 방 딱 찍어 먹으면 이게 바로 돈이다. 이게 바로 돈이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 경주 필봉이는 부산 구경주에서 A급 승부로 승부 한번 볼까 마음 먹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한 방에 제대로 찍어 먹는다면 바로 돈이기 때문에 아주 행복하고 즐거운 비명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산 구경주는 A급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필봉이와 함께 금요경마에서 피날레를 장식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이 금요경마의 마지막 경주죠. 십 경주. 이 등, 이 등급 천육백 미터 핸디캡 경주인데, 어, 이번 경주도 자, 상대들이 상당히 좀 강해요. 이 군 중상위권에 있는 강자급 마필들이 다 모였습니다. 일 번 블랙다이아가 직전 경주 배당으로 싸먹었던 마필 맞고요. 나데니모 능력마죠. 여기에 정상제약, 맥앤치즈, 신세계 강자, 파워풀남의 배틀필드, 마천폴, 마천볼트, 미스터 카이저. 따지고 보면 <clears throat> 지울 수 있는 마필이 없습니다. 자, 지울 수 있는 마필이 없어요. 상당히 혼전도가 높은 그러한 경주인데 그만큼 이 등급에서 출전한 마필들이 엄청난 괴력을 자랑하고 있는 마필들이 나왔다. 자, 외산마도 상위권에 있는 마필들이고 국산 마필들도 상위권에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뭐 호락호락하게 넘어갈 수 있는 경주는 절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번 경주 가만히 보면은요, 일억이 넘어가는 고가의 마필들이 몇 두가 있습니다. 백앤치즈, 배틀필드, 그죠? 다 일억이 넘는 아주 고가의 마필들입니다. 근데 일억이 넘는 고가의 마필인데 국산마예요. 맥앤치즈, 매니피 새끼죠? 배틀필드, 매니피 새끼예요. 국산마입니다. 자, 마, 마천볼트도 포인마죠? 얘도 국산마거든요. 사실 따지고 보면 결국에는 외산마 강자급에 있는 낫 애니모어나 아니면 정상제약, 어, 또는 뭐 미스터 카이저, 이러한 마필들이 국산 강자급 마필들을 얼마만큼 견제해 줄 수 있느냐. 자, 필드 스캠퍼 같은 경우에 승군전이라 워낙 상대가 강해서 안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렇다면 결과적으로는 이번 십 경주는 외산 마필들이 입상할 가능성이 있을까?
라는 생각도 해봐야 돼요. 제가 볼 때는 외산말들보다는 오히려 국산말, 국산말 쪽에서 게임이 끝날 것 같습니다. 맥앤치즈, 그죠? 신세계 강자, 배틀필드, 마천볼트 쪽에서 아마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 그만큼 어, 또 열심히 준비들을 해왔으니까 자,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십 경주는 육 번, 팔 번, 십 번, 십일 번 요 네 마리 마필로 어, 압축을 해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 금요경마의 어, 모든 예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경마가 좀 만만치는 않지만 그래도 자, 붙어볼 수 있는 경주들이 몇몇 있죠. 자, 힘을 줄 수 있는 경주에서 힘 한번 제대로 주겠습니다. 필봉이와 함께 금요경마 대박나는 금요일 만들어 보시면서 칠월 첫째 주 멋지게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어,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자, 잠시 쉬었다가 일요일 부산경마 예상으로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